용산역 엄청 크네. 오랜만이다. 야, 제가 뭐 했냐면 기차 여행 갈 건데 내가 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걸 알아가지고 이건 내가 안 타볼 수 없잖아. 온돌칸이 있더라고요. 한국 테마 열차라고 하죠. 예, 예. 온돌칸은 못 참아. 어? 떠거나 내가 이거 한번 타봐야겠다면서. 어, <laughs> 아무튼 왔어요. 예, 예. 일단 제가 시간이 없거든요. 예, 먹을 거를 좀 사서 타야 되니까 잠깐 화이팅! 샌드위치. 아씨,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감동해야지. 온돌칸이야, 감동. 나 초록색 좋아하는데, 초록색. 너무 많이 샀나? 예. 그리고 아직 <laughs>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분. 시간이 없어가지고 내가 시간. 나 용산역은 너무 어렵더라고. 어우, 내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시간이. <laughs> 아, 칠 번이네요, 칠 번. 당황하지 마세요. 여기 딱 적혀있어요. 예, 칠 번 우회전하시라. 제 우회전하시라. 어, 아직 안 왔구나. 아, 조금 여유롭게 아, 브리핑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누워있는데 이동시켜주는 걸 너무 좋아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아니 이걸 타봐야겠는 거야. 이 온돌칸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름이 서해 금빛 열차예요, 여러분. 서해 금빛 열차. 그러면 이제 웜톤인 거지. <laughs> 용산에서 군산까지 갑니다. 그래서 아, 당일치기 군산 여행할 겸 그거는 사실 거들 뿐. 저는 일단 온돌칸에 타는 게 나의 목적이다. 어, 너무 타보고 싶었어요. 또 뭐 할 말 있나? 어, 생각나면 또 할게요. 예, 일단 기차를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한마디 더 있다. 이게 매일 운행하는 건 아니고 무슨 요일 두 가지, 두 가지에만 운행을 하던데 제가 그게 기억이 안 나요. 수목이었나 화목이었나 아무튼 그래요. 예, 예, 아무튼 화이팅. 우와, 엄청 천천히 오네. 오, 진짜 골드빛이야. 정확히는 여기 온돌 마루칸 보인다. 어머, 어떡하면 좋아. 기분 째지네. <laughs> 어머, 대온돌 시대 저거 장수왕이라 적혀있어. 미친 미친 미친. 아우, 나 절로 들어갈 거야. 밑에 이거 여러분 실제 아니고 아 시트지입니다. 시트지. 아이고. 어머, 여기 내 방이야. 어머, 여보, 여기 제 방이에요. 여러분 이거 되게 한국식이다, 야. <laughs> 야, 기분 째지네 이거. 기분 많이 째지. 아, 디테일이 미쳤는데? 아무도 못 봐. 아무도 보지 마라. 꼴랑꼴랑 하는 것까지 되게 고, 현실 고증을 잘, 잘, 잘 해놨네. 이거는 이렇게 굳이 잠글 필요가 있나? 일 호 칸이라 여기 사람들 제 지나가는 게 보여가지고 어, 예, 예. 그리고 이렇게 완전 밀봉되어 있진 않네요. 그래서 조용해야 될 것 같아요. 텔레비전도 있고. 어머, 이거 너무 K 스타일이잖아. 아무튼 여기, 여보, 제가 여기서 방금 재밌는 거 발견했거든요. 뭔 다락방이 있어요. 야, 이런. 어머. <laughs> 아유, 건들면 안 되겠다, 야. 약간 꺼떡꺼떡거리긴 하는데 괜찮은 것 같아. 여기 또 제 시트지긴 한데 이게 현실로 있으면 이게 오히려 불편. 어머, 이런 머리 봐. 디테일이 살아있네. 아이랑 타기 너무 좋을 것 같아. 어린이들. 왜냐면 잘 돌아다니거든. 간다 간다. <laughs> 야, 또 근데 저런데 옷걸이도 있고 굉장히 디테일하고. 전원이 들어오나? 지금은 안 들어오네. 안내방송 굉장히 많이 해주시네. 여러분, 그러면 아, 식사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빨 비켜보세요. 아, 말씀드리는 순간 한리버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리버. 한리버 맞나 여기? 맞겠지? 맞네. 여기 육삼 빌딩이니까. 예, 여의도로 넘어왔습니다, 여러분. 예, 예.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을 크게 못하겠어요, 여러분. 예, 옆방에 들릴까봐 조용조용. 음! 음! 군산에서 뭐 먹지? 군산에 뭐 맛있는 거 있나 찾아봐야겠다. 내일이면 또 점심시간이거든요. 그럼 또 뭐 먹어야지, 먹어야지. 음. 음. 세족실이 있다고 들었는데 여기 세족실이 <laughs> 오, 근데 별로 안 씻고 싶게 생겼네. 그래도 발 닦는 게 있어. 뜨거운 물 주의래, 뜨거운 물. 발도 씻을 수 있으셔. 여보, 여기 다 신발 이렇게 나와 있는 게 너무 한국적이지 않아? <laughs> 아무튼 아, 세종, 세종시 별거 없네.
Well, you're standing in the corner like you're standing on dry land. You've been all around in this part of town, and now you're waiting for a perfect man. Well, that ain't me, babe, but I'll sing you that rocket.
아니, 그 제가 오늘 이거 타려고 여섯 시 반인가 일어났거든요. 굉장히 피곤합니다, 여러분. 한숨 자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피곤해. 침대에 눕는 거랑 느낌이 달라요. 그 한국인의 감성, 그 이게 막 굴러다닐 수가 있잖아요. 이게 미쳤네. <laughs> 이게 막 돌아다닐 수가 있어요. 이거 진짜 사람이 돌아. 기분 많이 째져. 여러분, 이거 꼭 타보시라. 이건 너무 좋대요.
어머, 나 몰랐는데 천장에 이렇게 나무도 그려져 있어요. 어. 인천공항에 다라큐라고 그 캡슐 호텔 있거든요. 약간 그 느낌인데 지금? 어, 텔레비는 나오는가 모르겠는데 제가 원래 텔레비를 안 봐요. 그래갖고 요거는 별로 관심이 없네. 찹찹하니 여름이라서 좋네. 찹찹하네, 찹찹. 찹찹찹. 지금 아홉 시 육 분인데 이게 열한 시 사십 분 정도에 도착하거든요. 근데 내가 잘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열 시 반 정도 알람을 맞춰놓고 자겠습니다. 아우, 누워, 누워.
I can't drink you off my senses. I can't chase you off my trail.
여러분, 그 몇 시냐면 알람 울리 열 시, 열 시, 열 시거든요.
Because the getting is good in my neighborhood where you
근데 입 돌아가겠네 진짜. <laughs> 아니 이거 뭐냐, 이거 외투 들고 오시라 여름에는. 아우, 나 지금 입 돌아가겠어 지금. 아우, 입 돌아가겠어. 추워서 잠을 잘 수가 없다. 아, 온돌 틀고 싶은데 온돌이 안 켜져요. 음. 이거 코레일 직원분이 주셨어요. 이거 보고 여기다가 아, 꼽아, 꼽아 놓으면 된대요. 농뚜레 이름 뭐야? 어, 이런 상품들이 많네. 족욕체험 이거 마음에 든다 야. 족욕체험. 아무튼간에 여러분 이런 거 제 국내 내수시장을 활성화시킵시다. 아이 추워. 서해가 보이지 않는데 왜 서해 금빛 열차지? 나쁘진 않은데 바다뷰는 아닌 것 같아. 반대쪽이 바단가? 반대쪽이 안 보이네? 뭐 아무튼 나쁘진 않아요. 날씨 운이 웬일로 좋은가? 이런 사람이 아닌데. 여러분 대박. 여기 천장에 나무에 진짜 벌레가 붙어있어요. 이거 나방. <laughs> 대자연의 어떠한 온돌방. 그런데 이거는 장수 옥돌 침대인가? 장수 옥돌 침대인가? 과연 아 정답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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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방 깨어났어. 깨어났다 나방요. 음, 누워있지 못하게 하네. 야씨, 꺼져 씨. 꺼져 씨. 열한 시 오 분, 한 삼십 분 조금 넘게 남았는데 여러분, 어, 저는 어, 뭐냐, 비행기보다 기차를 선호합니다. 예, 비행기는 타기가 너무 귀찮잖아요. 막 짐도 보내야 되고 막 몇 시간 전에 가야 되고, 시간만 괜찮으면 조금 느려서 그렇지 아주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누워가는 거면 내가 미치지. <laughs> 윈터 타임에 이불, 이불이랑 베개 들고 여기 딱 누워가면 기분이 째지겠다. 근데 이불 들고 오기 좀 그러니까 롱패딩 입고 와가지고 배 돌돌 말고 누워 자는 거야. 밖에 눈 오면 더 예쁠 것 같아. 아우.
이제 군산역에 내렸고 현재 시각 열한 시 사십육 분. 자, 내가 느낀 점을 딱 적어놨어요, 여러분. 무려 다섯 가지나 된다. 어, 한 줄 평, 아, 다섯 줄 평. 어, 여기는 여름보다 겨울에 더 빛을 발할 것이다. 어, 떠꺼나에 겨울에 타시라. 이 번, 어, 아이가 있는 집에 아주 좋을 것 같다. 삼 번, 하지만 친구들이랑 제 들어누워서 수다 떨면서 가도 기분이 째질 것이다. 사 번, 아, 그 제가 미국에 또 슬리핑 기차 서른 시간인가 뭐 시간인가 탔잖아요. 이제 조금 그런 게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요거 한 세 시간이면 오거든요. 게으름뱅이 체험하기 딱 좋은 시간이니까, 어, 요 정도 타시면 좋을 것 같고. 오 번, 그리고 가격도 나쁘지 않다. 그러면 이제 제가 군산 여행을 살짝 해보려고 하는데, 어, 잘 가시라, 잘 가시라. 아무것도 안 알아보고 왔고 지금 배터리가 안 들고 왔네 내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빠른 여행을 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그런 계획을 잡아보겠습니다. 제가 일단 여섯 시 반인가 기차를 끊어놨거든요. 근데 그것보다 더 일찍 갈 수도 있어요. 아무튼 여러분, 군산 여행 아, 시작한다. 아, 출동. 생각보다 크네 군산이. 탈출. 어, 마중 나오시고 좋겠다 야. 아침부터 원래 먹지 않는 시간에 입에 들이놓고 <laughs> 입 돌아가면서 오돌오돌 떨다 보니까 지금 아직 배가 별로 안 고파서 어, 좀 소화도 시킬 겸 여기 무슨 무지개 철도마을인가 그 군산 거의 뭐 필수 코스던데 뭐 한번 가서 소화 좀 싹 시키고 대충 좀 구경하고 어, 뭐 그런 일정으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근데 거기 가는데 지금 거리가 얼마 안 되는데 환승을 해야 되더라고. 내가 환승을 좀 많이 싫어하거든요, 여러분. 택시로 육 분이면 가더라고. 그래서 택시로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예. 예, 시간 절약을 위하여. 안녕하세요. 강원동 도착했고 택시비 거의 기본료 오 분 만에 날라옵니다. 참고하셔라. 버스보다 택시 타는 게, 어, 이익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디 갈지 요거 싹 보야지. 보자 보자 어디 뭐 짬뽕, 짬뽕 특화거리가 있네? 모르겠고 짬뽕 요거 좀 땡기네. 됐어, 파 끝이야. 어, 옛날 과자 있고요. 말고무지 쫀득이. 교복 대여해서 많이 사진 많이 찍으시던데 관심 없으니까 패스. 아, 이것도 판매를 하는구나. 아, 심심한데. 달고나? 뽑기나 해볼까? 사장님, 이거 하나 얼마예요?
달고나 체형 삼천 원이에요.
아, 네, 하나만 할게요. 네. 근데 이거 여름에 하지 마시라. 이거 엄청 뜨거워. 진짜 더운 날 하면은 화 많이 나게 할 것 같아. 야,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대추억팔이 시대. 대추팔시.
이거 찍어서 돌려주세요.
오. 네. 오. 별로 해주세요.
네.
네.
젓가락 저렇게 손잡이 해드릴까요? 아니면 없이?
어, 해, 해주세요.
네.
네.
어, 엄청 잘 만드셨어요.
야, 잘, 잘하네.
색깔 진짜 예쁘죠?
<laughs> 아, 잘하네.
진짜 잘 녹이셔서 그래요. 잘하셔서 이렇게 하시고 직접 꼭 눌러보세요. 세게.
아, 제가요? 세게요?
네네, 세게 눌러보세요.
호이야. 오야.
됐어요.
오, 러브러브한 거 해주셨어요. 아니, 그 달고나 키트로 그때 만들어 봤거든요. 엉망진창되던데 다 묻고 이거 기술이 대단하시네. 응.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음. 나 왜 잘해? 음. 사장님이 칭찬을 잘해주시더라고. 오, 시작되었다. 대무지개 시대. 예쁘네. 동심이 이롭나? 왜 이래? <laughs> 사진도 찍기 싫고. 음. 여러분, 제가 지금 되게 재미없어 보이는데 되게 재밌는 상태예요. <laughs> 누워있어도 다른 데서 누워있어야지. 그래서 지금 어, 영혼은 없어 보이긴 하는데 이게 흥미로워요. 예, 그냥 콧바람 쐬기 되게 좋네. 커피나 한잔 할까? 배가 안 고프네. 어디 좀 좋은 데 있나 찾아보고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거 뭐야, 일단, 일단 건너. 홀롤롤롤롤롤. 아, 길 이름이 진포로래. 홀롤롤롤롤롤. 가볍게 그냥 기분 전환하러 오기 좋다. 막 뭐 엄청난 머시기가 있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소소하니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예요. 걸어서 한 삼십오 분, 사십 분 가면 이성당이란 빵집이 있고, 거기서 주변에 어 약간 뭐 아기자기한 데가 있고 할 것도 없고 나 죄 걸어가는 거야. 한 사십 분 아, 걸어. <laughs> 출발. 이 날씨에 걷기로 한 내 탓이 크다. 물 한 잔 사가지고 아직 이십 분이나 남았어요. <laughs> 길 오다가 길 잘못 들어가지고 버스 타시라. 어, 걷지 마시라. 아니 뭐 걷는 길이 뭐 볼 거나 있으면 모르겠는데 이렇게 뭐 제 도로여가지고 재미도 없어서. 예, 다들 내가 아까워서 걷는데 버스 타시길 바랍니다. 예, 예. 여기가 장미동 뭐 테마거리 이런 건가 봐요. 그, 그래요. 예, 예. 아까 늦지 않았었다. 아까 그때라도 버스를 타는 게 나는 현명한 선택이었다. 뭐, 그런 말씀 전해드리면서 약간 그래도 관광단지 느낌의 어떤 어, area에 <laughs> 들어왔습니다. 아니 여러분, 여기가 이성당인 것 같거든요. 이쪽에. 근데 사람들이 엄청 많이 줄을 서 있네. 나 줄 서는 거 많이 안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일단 가보고 아니면 나 때려치울 거야. souvenir고 나발이고 안 먹어. 이렇게 신호가 안 바뀌는 거야. 아, 막 미간이 안 펴지네 진짜. 큰일 났네. 오메.
아니 뭐 이렇게까지 먹어야 되는 거야? 노룩패스로 저 콩국수 먹고 싶어서 콩국수 때리러 가겠습니다. 아 뭐야, 횡단보도 여기 있잖아. 홀롤롤롤롤. 안녕하세요. 콩국수도 돼요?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아씨, 콩국수가 안 되네. 보통 칼국수 집에 콩국수 다 파시는데? 옆에? 옆에? 미쳤네, 미쳤어. 맛있는 거. 음. 그래. 이 집 맛있다. 김치 진짜 맛있는 거. 다 먹은 거. 아까 못 찍었는데 맷돌로 진짜 가시나 봐. 맛있어, 이 집. 이 집 할배국수 맛있어. 국물을 좋아해요. 면을 안 먹고. 그래서 콩국수 먹으면 면을 좀 남기는 편이거든요. 근데 저건 다 먹었어. 싹싹 긁어 먹었어. 아무튼 제가 콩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단백질 식단 하기 좋은 어떤 입맛을 가졌는데 세상에 그거 말고도 뭐 맛있는 게 너무 많잖아. 단백질도 많이 먹고 다른 것도 많이 먹고 어 그래서 그래요. 어. 카페를 좀 찾아봤는데 주변에 카페 엄청 많아요. 여기 약간 관광단지인가 봐. 저의 어떤 마음을 사로잡은 곳이 하나 있었어요. 여기. <laughs> 전통찻집. 나 그거 내가 그 노른자 올린 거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그 있는가 물어보려고. 문 열었는가 모르겠네. 아이고, 문 닫아버렸네. 괜찮습니다, 여러분. 차선책이 있어요. 이 동네에 다방이 많네. 커피 말고 전통차 한잔 할게요. <laughs> 오, 이거, 이거 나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이거 막 먹어보고 싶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쌍화차 한 잔. 네. <laughs> 네. 오. 와, 나 이거 처음 먹어봐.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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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미필, 오, 물도, 물도 주시고. 와, 맛있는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뜨거워. 이걸 터트리는 게 맞는가 모르겠어. 음, 음, 토핑이 굉장하다. 음, 오, 맛있는데? 야, 오늘 온돌 타고 이거 먹으니까 거의 뭐 K 관광 코스 끝났는데? 이 건더기가 굉장히 많고 지금 분위기가 미쳤어, 지금. 여기 힙해 미친. 이야, 죽이네. 이 타일부터 노랑 전화기랑 화분들이랑 이런 하나하나 이 디테일이 미치네, 정말로.
야, 야, 이래서 쌍화탕 먹는구나. 와, 내 안에서 내가 말을 크게 못했는데. 어머, 여긴 진짜 찐 동네 어르신 분들만 오시나 봐. 그 진짜, 진짜 찐 K 레트로. 진짜 레트로 너무 힙해, 여러분. 어? 어, 제 다방 가시라. 주변에 다방 검색하시라. 어, 너무 힙하다, 야. 마지막 코스로 모십니다. 군산 로컬푸드 직매장. <laughs> 내가 아무래도 souvenir를 사야겠더라고. 그래가지고 로컬푸드 기념품. 아, 쇼핑 타임. 원래 여행의 마무리는 쇼핑 아니냐면서. 어, 벌써 마무리냐고요? 예, 벌써 마무리입니다. 가보자, 가보자. 직매장이면 좀 저렴한가? 로컬 푸드를 왜 영어로 했을까? 그 있잖아, 한국말 있잖아. 우리 한국말 있을 거 아니야. 아무튼. 오. 아, 내가 이거 뭐 사갈 만한 게 없네. 여, 여주 이거 차 해먹으면 맛있는데. 여주 차가 몸에 좋거든요. 살 빼야 되니까. 이건 왜 팔천 원이고 이건 왜 만 원이야? 아, 생산자가 다르네. 영숙님 여주가 더 비싸네. 정임님보다. 이것도 오천 원이네? 오천 원짜리 하나 사보자. 여러분, 이거 여주 차 해먹으면 따끈하게 살 빠져, 살 빠져. 제가 이런 <laughs> 약초 좋아하거든요, 제가요. 작두콩차 맛있는데. 구수합니다. 고소한 걸 넘어서 구수합니다. 다 똑같을 것 같은데 얘가 그 패키지가 마음에 드네. 넓적할 봉질감. 아니, 막걸리가 천 원이야. 이거 천백 원이고 천삼백 원이야. 너무 싼 거 아니야? 술알못은 이럴 때는 도수 제일 낮은 거 사거든요. 이게 오 점 오, 육 퍼센트, 구 퍼센트, 오 점 오. 그래서 채식라면 이렇게 먹을 바엔 그냥 라면을 먹고 아니면 안 먹던가. 그게 낫지 않는가? 정직하다, 야. 감자 그 자체. 이 오만 원이래. 이게 원목인가 봐. 나도 이제 도마 만들어 팔아버려. 우엉차 하나, 여주차 하나, 어, 군산 막걸리 천 원짜리 하나. 집에 가서 먹어봐야지. 와, 여섯 시 반 차로 예약을 해놨거든요. 지금 두 시 반인데 세 시 반 차가 있어요. 세 시 반 차 타고 어, 조기, 조기 귀가하려고요. <laughs> 내가 좀 피곤해요. 어, 따끈하게 아까 내가 춥게 자서 그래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laughs> 예, 적당히 시간 때우다가 기차 시간 맞춰서 왔는데 기차 타는 게 저의 어, 큰 목적이었기 때문에 군산 여행은 미련이 없어서 그런지 제가 지금 소녀 감성이 없어서 그런지 내가 따끈한 아저씨 감성이라 그런지 아무튼 아주 만족스러운 어, 군산 나들이었다. 그 아무튼 집에만 있으면 맨날 가던 집 앞 카페만 가고 이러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화가 많이 나잖아. 기분 전환 했으니까 누워 있어야지 이게 온전히 흡수가 돼요, 여러분. 만약에 오늘 많이 늦게 가면은 가자마자 막 자야 되고 이러면 흡수가 안 되잖아. 지금 가야 돼요. 그 서해 금빛열차 온돌칸 그거는 아하, 나는 겨울에 한 번 더 타고 싶다. 최종 소감입니다. 예. 그럼 여러분 저십초쇼 군산 기념품 삼 번.
싹 잠이 오긴 하는데 약간 자기 싫고 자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어? 한잔 해야겠어. 나 오늘 어? 먹고 뻗는다. 꼴꼴꼴꼴꼴. 그제 눈동자 말고 아 콧구멍에 칠. 아, 맛있네. 술이 원래 잘 못하긴 하는데 발효주에 조금 더 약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먹고 아마 얼큰하게 아마 바로 기절할 것 같아. 어, 여러분, 어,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갖고 인생 최고의 flex를 했거든요. 썰은 과일을 샀어요. 썰은 과일. 인생 최고의 flex야. 수박이 너무 먹고 싶은데 내가 오늘 스트레스 많이 받아가지고 사오는 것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써는 걸 못하겠는 거야. 내가 죽어도 오늘. 근데 이 기분으로 수박 못 썰어. 아씨, 포크 어디 갔어? 손으로 먹어. 음, 어, 야, 얼큰하네. 그제 콧구멍에 건배. 아, 기분 째지네. 월요일, 화요일 행복한 날, 수요일, 목요일 행복한 날, 금요일, 토요일 원방.